형들 화면 이렇게 가까운 게 좋아요? 아니 똑같나? 이게, 이게 난가? 야, 이, 이 잘못됐다. 이거 사고다. 어? 아, 너무 더워 이거. 어? 아, 좋다. 이런 거 좋다. 어? 이런 거 좋아. 투네만, 투네 한 가지만 고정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어디 갔어 이거? 투네이션. 어? 투네이션 없어졌는데? 어? 형님, 투네이션이라고 한번 쳐봐요. 그러면 올라올 거야 아마. 잠깐만. 살 뺀다고 욕먹으면서 운동 존나게 했는데. 예, 맞죠? 예? 맞죠? 잠깐. 응, 나오네. 이거 봐. 네, 투네이션이라고 말하면은 나와요. 이거 봐. 야, 근데 고정이 안 되네, 이게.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고정이. 어? 그냥 화면, 어, 화면 그냥 깔끔하게 하고 다닐게요. 여기가 지금 비엔티안 메콩 야시장인데, 다섯 시부터 하는데, 아우, 여자애들은 근데 굉장히 하얗다. 어? 콩지. 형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순씨인데, 형수님이라고 하니까 그냥, 어? 형수, 형수 하는 것 같다, 형수.
아직은 해가, 아직은 해가 안 떨어져가지고 그런가. 아직은 안 나왔어, 사람들이. 와, 근데 삼십팔 도 세긴 세다, 이거. 응? 삼십팔 도 덥긴 덥네요. 근데 뭔가, 아, 똑같네. 여기 대바칫이랑, 어? 태국 대바칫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짝퉁. 이렇게. 짝퉁 존나 많아. 근데 여기는 퀄리티가 완전, 야, 퀄리티라는 단어도 아깝네. 어? 퀄리티라는 단어도 아까워. 이제, 이제 아직은 이제 해 거의 다 떨어졌어요. 한 여섯 시부터, 한 여섯 시부터 한 일곱 시까지 이것도 이쪽에 가면은 또 사람들 모이는 공간이 있어. 모이는 동네가 있어. 보여줄게. 여기 놀이동산도 있더라고. 놀이동산. 여기 아무튼 되게 커. 저 끝에까지 다 시장인데 엄청 크거든? 근데 아직은 애들이 없어. 저 이따가 애들 많이 나온다는데, 저 뒤로 가면은 이게 메콩강이야. 여기가 메콩강인데 이쪽에 또 뭐가 많아. 어? 이쪽에 놀이동산도 있어. 놀이동산. 지금 저기가 넝카이예요. 여기가 지금 태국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 있지? 여기가 지금 태국이야. 넝카이. 바로 앞에야. 여기도 이제 여자애들이 남자 이제 헌팅하고 까대기 치려고 좀 나와 있나 보네. 저기 여자애들 두 명 걸어가네. 아직 안 떨어. 해가 저 있잖아. 놀이동산. <laughs> 너무 좋다. 태국스러워서. 아, 야, 여기, 여기가 좋네. 나 이런 느낌 너무 좋아. 이렇게, 어? 먹거리. 약간 그런 느낌이죠, 선준 형님이. 야, 이거 퐁퐁. 퐁퐁, 이거, 저희 부산에서는 방방이라고 부르지? 여기 지금 호텔 같은 거 들어서는 거 봐봐. 이거 호텔. 이런 거 다 중국 애들이 지금 하는 걸걸, 아마? 지금 들어서는 호텔들 있잖아. 이런 호텔들이 다 중국 애들이 지금 돈 투자해가지고 짓고 있는 거라 그러더라고. 이렇게 여자들 나와 있잖아. 그 다음 이거 있잖아. 이게 지금 넝카이에요. 이게. 지금 저 건너편 보이는 거 있지? 저희가 바로 태국 넝카이. 예. 네, 놀이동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밥 같은 거 이제 뭐 꼬쟁이 같은 거 사가지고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시간대를 좀 맞춰서 알아봐야지. 그리고 여기가 내가 한번 가볼게. 여기 이제 저, 저 아래로 한 십오, 한 이십 분 정도 내려가면은 그 너, 넝카이랑 여기 비엔티안 그 우정의 다리라고 있어요. 글로 이제 버스 타고도 지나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저놈의 풍선 터트리기는 여기도 있네. 어? 여기 있다 되면 여기 사람 꽉 차겠지? 어? 그 다음 저기 여자애들 존나 걸어가거든. 절로 가보자. 저긴 것 같다. 그래도 꽤 크다. 어? 꽤 커. 이거 이거 사람이 사람이 돌리는 거 아니지 이거? 어? 이거 이거 사람이 돌리는 거 아니지? 전자동 맞지? 여기도 아직 안 열었네. 여기가 지금 이따가 그 먹거리 먹거리 그거 생기는 데거든? 어, 관람차인데 사람이 돌리는 건 아닐 거야 아마. 혼자 밥 먹네 이 언니는. 앉아가지고. 어, 굉장히 매운가 보다. 인상 찡그리네. 어린애들 딱 봐도 열, 십 대 애들. 응? 십 대들. 벌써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야, 이따 되면 여기 진짜 사람 바글바글 하겠다. 어? 약간 동남아는 이런 분위기잖아. 모여가지고 맥주 존나 먹는 느낌. 이런 거. 벌써 먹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딱 동남아스럽잖아 이런 거. 근데 아직 사람들이 안 나와 있어. 그리고 여기 라오스 와서 느낀 게 있어. 뭐, 뭐냐면, 야, 여기는 태국이랑 틀리게 엄청 이 법규를 잘 지키는 느낌이에요. 태국은 막 그냥 주차 아무 때나 하고 그냥 막 막무가내인데, 야, 여기는 단속이 심하나 봐. 단속이 심한 것 같아. 아예 뭐 일절, 와, 여기 있네. 그래도 이렇게 대놓는 사람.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이런 사람 없었거든? 이렇게 길거리에 대놓는 사람 처음 봤어 오늘.
저녁 되면 많이 되나 보다. 아까 대보려고 딱 됐거든? 바로 그냥 사람 오더니 차 빼, 아, 오토바이 빼라 그러더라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몰라, 엄청 법규를 잘 지켜. 여기 봐봐, 이거 학생들 여기 나와서 앉아있네, 이제. 군정부도 군정부인데 여기는 그거잖아요. 여기는 그거지? 공, 공산주의잖아. 태국은 왕인데, 와, 라오스랑 베트남은 공산이잖아. 맞죠? 이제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네. 어? 여기는 이제 나오는 시간을 내가 볼 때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가 적기야. 어? 아, 여기 조금 있으면, 아, 저녁에는 맞고 주차장으로 바뀌는구나. 여기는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에 나오는 데 가세. 그 전에는 더워서 안 나와. 저거 다 내려갈 때까지는. 야, 근데, 야, 덥다, 더워, 진짜. 어? 너무 더워. 자, 한 바퀴 돌아보고, 한 바퀴 돌아보고, 저녁 먹으러 갑시다. 어? 로컬 언니아들 모, 모이는 대로. 여기 치킨이랑 이런 거 파네. 근데 진짜 여성분들이 왜 이렇게 하얘요, 여기? 아우, 전혀 바람 안 불음. 응? 남자분들은 굉장히 시커먼데 어떻게 여자만 이렇게 하얗냐? 여기는. 삼만 오천 깁이면은 형들, 아, 어? 삼만 깁이네. 삼만 오천에서 삼만으로 내렸는데 이거 그러면 이천삼백 원이에요. 신발, 운동화 하나에 이천삼백 원. 어? 운동화 한 켤레에 이천삼백 원. 괜찮지? 여기, <laughs> 여기는 존나 웃기다, 신발이. 나이키에 뒤에 뾰족한 거 나와 있어. 응? 완전 정상 짝퉁은 아니야. 어, 베르사체인데 이거 중간에 가려져 있고 스펠링 막 하나씩 틀리고 그래. 아직까지는 괜찮은 언니는 없어. 지금 너무 일찍 나왔어. 어?
와, 진짜 근데 야, 이거는 한 십 분 걸었더니 거의 죽을 것 같아. 진짜 너무 덥다. 응? 그냥 다 짝퉁이야 여기는. 그리고 아직, 아, 뭐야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야, 얘 봐봐 형들. <laughs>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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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서 뭐 다냐? 어? 야, 너 여기서 뭐해? 어? <laughs> 존나 귀여워. 네, 장사한다고 했는데 아직 안 보임. 근데 <laughs> 그 개 쓰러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이거? 아니라 그 뭐 <laughs> 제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요 이거 지금. 야, 이거 이거 적어도 야, 이 사람들은 이거 움직이고 이거 어떻게 깔은 거야? 어? 땀. 오늘 밤문화 갈 수 있는 거 맞지 이거? 응? 땀이. 음, 여기 가방 파네. 가방. 어, 안 그래도 여기 이쁜 언니 있다고 했는데. 한 바퀴, 그, 아니, 이쁜 언니가 여기 하나 있대. 이쁜 언니 한번 봐야지, 그래도. 난 바로 이동해야지. 이동해서, 예, 라오스 사람들이나 태국 사람들이 더우면은 왜 꽁꽁 싸매는지 알겠다니까. 어? <gasps> 저 갓난애기 데리고 나와가지고 장사하고 있어, 먹고 살려고. 야, 이거는 진짜 사고다, 사고야. 어? 아, 너무 덥다. 아이, 그리고 시장은 또 왜 이렇게 크게 만든 거야? 장사나 되나 모르겠네, 이거. 어? 좀 시장을 작게 만들지. 어?
근데 그 여기 어? 유명하다는 사람은 뭐 팔아? 어? 뭐 파는지는 알아야 찾지. 야, 긴팔에 잠바 입고 있는 사람들은 대체 뭐, 뭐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네. 이런 사람들. 긴팔 입고 다니는 사람들. 야. 곤충 소리 아니고 여기 새소리예요. 동남아 새소리. 매미 소리인가? 와, 씨, 너무 큰데 이거? 얘 아니지, 그 유명한 애가. 얘는 판매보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얘가. 아까 그 뭐야 여기 유명한 애, 어? 이쁜 애 있다는 데가 뭐 팔아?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이제. 야, 옷 한 벌에 티셔츠 하나에 천, 천삼백 원, 아, 천, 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천오백 원이네요. 티 하나에 천오백 원. 대박이네. 어? 몰라요, 뭐라고 하는지. 싸긴 싸네. 바지 하나에 이천 원, 어? 이, 어? 아디다스 거 반바지 하나에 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그러네. 야, <laughs> 가격은 엄청나네. 이거 봐봐. 이런 건 티셔츠 하나에 이천 원. 어? 이런 바지 하나에 삼, 삼만 오천 바지, 삼만 오천 깁이니까 칠삼 이십일에 이천팔백 원 정도. 야, 이것도 반바지 하나에 천오백 원. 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장난 아니네. 어? 티 하나에 반바지, 뭐, 반, 바지 하나에 뭐 이삼천 원, 사천 원, 이삼, 사천 원이면 해결되네. 빈몸으로 가면. 근데 못 입고 다녀요, 이거. 어? 하루 입으면 끝 아니야. 이거 일회용, 일회용품 아니에요? 일회용품? 그러네. 싸이 노래네. 신매 어서와. 아우, 더워, 씨.
야, 골치 아프다 여기는. 나중에 혹시 라오스 오시더라도 절대 이 시간에 나오지 마세요. 어? 혹시라도 나오실 분들은 한 일곱 시? 이쯤에 나오시는 게 맞는 것 같아. 너무 더워. 배고프다. 어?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야, 근데 오늘 저거 도가니 국수 먹었잖아. 진짜 맛있어. 진짜 태국 쌀국수보다 맛있었습니다. 얘 봐, 얼마나 더우면 옷 벗고 일하잖아. 어? 옷 벗고 일해. 그냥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또 밥 먹어도 문제인 게 뭔지 알아? 밥 먹어도 더워. 차라리 나 같으면 이런 거 사 입는다, 형들. 짝퉁 사 입을 바에 요거. 이런 게 괜찮네. 어? 태국에서 산 거 같은 거. 자, 오늘 로컬로 가자. 어? 로컬로. 이제 뭐지? 그러니까 좀 돈 있는 친구들이 가는 데가 있고 돈 없는 친구들이 가는 데 있잖아. 좀 저가로 오늘은. 그리고 라오스 친구들은 이런 치마를 자, 많이 입더라고요. 이런 치마를. 어? 일하면서도 저런 치마를 많이 입어. 은행 애들도 약간 저러는 거 입고 다니고. 지도 한번 찍어보자. 얼마나 걸리나. 먹자 저거 기다리다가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먹자 깔리기 전에는. 어? 먹자 깔리기 전에 먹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쏨다올 레스토랑 여기로 갑시다. 맵 찍어보자. 얼마나 걸리나. 경로. 이야, 차로 십삼 분이네. 그러면은 가가지고 오도방구를 가지고 갑시다. 응? 오토바이를 가지고 가야 돼. 아니, 오토바이.
아이씨. 잠깐만. 걸어서 얼마나 걸리나? 어우, 걸어서 삼십팔 분. 야, 못 가, 이거. 오토바이 있어야 돼. 근데 어차피 지금 바-, 저녁 먹으러 가는 데 있잖아요. 거기가 오늘 갈 그 가라오케 바로 옆에래요. 네, 웨하스님 어서오세요. 예, 그런 건 있어요. 확실히 있는데. 이거 진짜 존나 더워요. 응? 여기 누워서 게임해. 왜 못 잡아? 그냥 호텔 가까우니까 호텔 걸어갔다가 호텔에서 오토바이 타고 뭐야 저녁 먹으러 갔다가 그 근처 가라오케로 갑시다.